예수님이 천국을 준비해 주셨어요. 우리 한번 우리 함께 이 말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하시고 시작하면 큰 목소리로 읽는 거예요. 시작하면 준비하시고 도원이 너무 잘했어. 자, 준비 시 시작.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러라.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사 절 말씀. 아멘. 좋아요. 전사님 잠시만 화면 멈춰주시고 빠르게 한 번 더 얘기해 줄게요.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뺑 없고 애통하는 것, 곡하는 것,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자, 오늘 이 말씀 잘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화면 넘겨주세요. 자, 제 화면도 옆에 띄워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가 지난주, 지지난주, 지지지지난주에 배웠던 내용들을 총 정리하는 오늘 시간이라고 보면 돼요. 여러분, 우리 삼 주 전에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 여겨주시기 원하신다고 얘기하셨던 걸 배웠어요. 그리고 이 주 전에는 우리를, 예수님을 믿고자 하는 우리를 어둠의 자녀가 아니에요. 에, 에, 에. 어둠의 자녀가 아니라 빛의 자녀, 어둠을 밝힐 수 있는 빛의 자녀로 부르시기를 막 원하신다는 얘기 들었어요. 그리고 지난주에 우리 뭐 들었어? 빛의 자녀라면 우리가 받은 사랑대로 사랑할 수 있어야 된다고 이야기했어요. 근데 여러분, 이 세 가지의 공통점, 이 세 가지를 하나의 단어로도 설명할 수 있는데 그 단어가 뭐냐면요, 바로 넘겨주세요. 천국이에요. 따라해봅니다. 천국, 천국. 좋아요. 자, 그러면 이 세 주제, 우리가 삼 주 동안 한 거의 한 달 동안, 오늘 포함해서 한 달 동안 배웠던 내용을 어떻게 천국으로 설명할 수 있는지 한 번 더 클릭해 주실까요? 자, 첫 번째, 우리가 삼 주 전에 배웠던 내용, 예수님을 믿어 의롭게 된 사람만이 천국에 갈 수 있어요. 여러분, 착한 일 백 번 한다고, 문제에도 있었죠. 성경 퀴즈 대회에 착한 일 백 번 한다고 천국에 갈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예수님을 믿어서 나의 죄를 다 대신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는 사람만이 의롭다라는 하나님의 그 평가, 하나님의 말씀하심을 듣고 천국에 갈 수 있어요. 두 번째 클릭해 주세요. 자, 그리고 천국을 선물로 받은 사람은 어둠에 있을 수 있을까?
없어요. 천국을 선물로 받은 사람은 우리는 빛의 자녀답게 하나님의 말씀 따라 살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세 번째 넘겨주세요. 자, 어, 제 화면 잠깐 내려주셔도 되겠네요. 자, 세 번째는 똑같아요. 첫 천국을 선물로 받은 사람은 예수님을 따라서 사랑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사실 예수님이 우리 사랑한 것처럼 다른 친구들 사랑하는 거 쉬워요, 어려워요? 어려워요. 또 빛의 자녀처럼 사는 거 쉬울까 어려울까? 어려워요. 어, 쉬운 친구들에게는 정말 너무 다행이고 앞으로도 그렇게 또 우리 친구들 살아갈 수 있길 축복해요. 그런데 사실 빛의 자녀처럼 사는 거, 예수님이 우리 사랑하신 것처럼 사랑하는 거 어려워요. 왜냐면 얘들아, 우리 학교에 있는 우리 예수님 안 믿고 하나님 모르는 친구들 있잖아. 그 친구들은 어, 빛의 자녀처럼 살아야 된다는 걸 알까 모를까? 어, 아는 친구들이 거의 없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주변에 빛의 자녀처럼 사는 친구들보다는 그냥 내 마음대로 살면 되지, 그냥 그냥 우리 친구들 우리가 티비에서 보고 요즘에 유튜브에서 보는 대로 그냥 나도 똑같이 살아가면 되지라고 생각하지만 우리 친구들은 no! No! 그때마다 우리는 우리 친구들 빛의 자녀답게 예수님께 받은 사랑 기억하며 살아가는 건 사실 참 그만큼 어려운 일이라는 거예요. 하지만 그때마다 우리에게 천국이 있음을 기억하며 우리는 다시 한 번 더 다시 한 번 더 빛의 자녀처럼 살아갈 수 있는 건데요. 자, 그러면 오늘 가장 핵심 이 한 번 더 클릭해 주세요. 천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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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국. 이 천국은 도대체 무엇일까? 우리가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전도사님이 천국에 대해서 간단하게 세 가지 설명하고 마칠게요. 자, 세 가지 설명하고 마친다고 했어요. 집중해 주세요. 자, 넘겨주세요. 첫 번째로 한 번 더 클릭해 주세요. 천국은요. 자, 한번 우리 큰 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준비하시고 시작하면 읽는 거예요. 준비, 시, 시작! 천국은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준비하러 가신 곳이에요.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날에 제자들과 식사하시면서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얘들아, 이제 내가 죽고 또 부활하면 너희들에게 줄 천국을 예비하러 아버지께로 가게 될 거야 라고 얘기하셨어요. 그러면서 어 천국이라는 곳이 있다는 것과 그곳에 예수님께서 먼저 가셔서 우리 모두가, 예수님을 믿는 우리가 그 천국에 갈 수 있도록 준비해 주시고 다시 오실 그날에 우리를 데려가시겠다고 이야기하셨어요. 여러분, 우리 예수님, 이 천국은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준비해 주신 곳이라는 걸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있잖아, 얘들아, 우리 친구들 막간 잠깐 잠깐 우리 친구들 하나의 어, 어, 전도사님이 중요한 내용을 하나 알려주려고 해요. 자, 그러면 예수님은 부활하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은 지금 어디 있을까? 어디 계실까?
어디 계실까? 맞아요. 맞아요. 우리에게 다시 오셔서 우리를 천국에 데려가시기 전까지 예수님은 천국 하나님의 보좌 어, 앉아 계신 그 의자 우편에 함께 앉아 계시다고 말씀하셨어요. 자, 그래서 우리 친구들은 천국, 앞으로 이제 천국 하면 어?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준비해 주신 곳이라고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다음이요. 자, 그리고 오, 질문은 끝나면 전도사님이 답해 줄게요. 자, 두 번째 읽어봅니다. 준비하시고 시작! 천국은 아픔도 슬픔도 눈물도 없는 곳이에요. 오늘 우리가 읽었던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사 절 말씀에 없다고 했죠. 없어요, 없어요. 있지 아니하리니. 여러분, 우리는 이 땅에 어, 우리가 돈이 많건 돈이 없건 혹은 우리, 우리 집에 어떤 상황들이 좋건 나쁜 건 간에 사실 우리는 이 땅에서 눈물 날 일이 많아요. 눈물 날 일 많고요. 슬플 일도 사실 적지 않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해 주신 천국은 이렇게 어, 아픔도 슬픔도 고통도 없는 곳이래요. 심지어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해주신다고? 그날에 우리의 눈물을, 우리가 막 흘렸던 눈물을 닦아주신대요. 그날에. 어, 그래서 우리 친구들 이제 또 두 번째, 천국 하면 아픔도 고통도 없는, 심지어 여러분 어, 전도사님이 오늘 짧게 이제 우리 친구들한테 말씀 가르쳐 주려다 보니까 조금 더 자세하게 얘기하기 어려운 부분도 있지만 심지어 그 요한계시록 말씀에 보면요, 어, 엄청난 반짝반짝하는 보석들도 엄청 많고, 어, 심지어 아픈 사람이 없을 수 있도록 그 생명을 주는 나무들이 곳곳에 심겨져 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진짜 우리가 이 세상에서 본 어떤 것보다도 멋지고 화려한 곳이 천국일 거예요. 근데 얘들아, 사실 그 모든 보석들 아마 아무리 빛난다고 해도 더 중요한 한 분 때문에 그게 빛나는지조차 우리는 알지 못할 거야. 그게 뭐냐면 세 번째 한번 보여주실까요? 마지막. 자, 한 번 더 클릭해 주세요. 자, 우리 마지막으로 한번 이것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게, 하겠습니다. 자, 준비하시고 시작하면 읽어볼게요. 시작! 천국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하는 곳이에요. 여러분, 천국엔 아무리 빛나는 보석도 하나님보다 빛날 수 없어요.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와 함께하시고 우리를 안아주시는 하나님보다 빛나는 보석 아무것도 없을 거예요. 아무리 어 멋있는 집이 있다고 해도 우리 하나님보다 더 빛나는 분은 없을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과 영원히 아픔도 슬픔도 고통도 없는 곳에서 우리를 어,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곳이 바로 예수님이 준비해 주시겠다고 하신 천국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 이제 마칠게요. 천국, 우리 친구들 이 천국이 우리가 한 달 동안 배웠던 것, 우리를 의롭게 해주시고 빛의 자녀 되길 원하시고 또 우리를 예수님께 받은 사랑처럼 살아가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또 우리에게 천국 주신 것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하나님 믿는 어린이답게 멋지고 빛나고 예쁘고 그렇게 또 한 주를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마지막으로 구호 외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천국에 대해서 들었던 내용들 우리 친구들 기억하면서, 전도사님 세 가지 설명해 줬죠? 기억하면서 구호 외치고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하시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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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늘 전도사님 말 엄청 빨랐지? 우리 친구들 근데 다 들었을 거라고 전도사님 생각합니다. 자, 자, 준비, 준비하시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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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호 준비하면 우리 알죠, 알죠, 알죠? 자, 구호 준비, 야! 좋아요. 우리 한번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하시고 시작! 예수님을 믿고 천국에 살라!